우의 미니로그 3편인데요. 오늘은 1교시가 있는 날이라 이른 아침부터 준비 중이고요. 너무 졸려서 자꾸 버퍼링이 걸리더라고요. 오늘은 팔찌도 하나 착용해주고 나가줄 건데요. 요거 선물 받았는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차갑게 먹으면 그냥 곤약 젤리 먹는 것 같고 아주 맛있어요. 사실 이날 살짝 지각을 했답니다. 4학년은 지각해도 뛰지 않아요. 수업 듣고 과방에서 잠시 쉬다가 밥 먹고 스타벅스로 이동했고요. 요새 카페인 줄이기 하는 중이라 원샷만 먹었어요. 카페에서 열심히 유튜브 편집해줬고, 아니 제가 이 에어팟 4년째 쓰는 것 같은데 드디어 고장이 난 것 같아요.
아니 도대체 개웃겨서 도티나음 이게 뭐야?
갑자기 친구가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짤이라면서 도티님 짤을 보여줬어요. 막간을 이용해 영롱한 팔찌 자랑도 해주고 치과 예약을 해놔서 잽싸게 다녀와줬고요. 끝나니까 약간 입에서 피맛 났어요. 엘베 기다리면서 outfit check 해주고 다시 과방 와서 후배들이랑 놀았습니다. 아니 근데 갑자기 후배가 알바 가기 싫다고 울더라고요. 암튼 공강 너무 지루해서 학교 후문 빈티지샵 와줬는데 너무너무 이쁜 후드를 발견해서 다른 아우터랑 함께 구매 갈겨버렸습니다. 바로 옆에 분식집이 있길래 치즈떡꼬치 머시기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다시 열심히 수업 가졌고 늦을 뻔했는데 출석 세이프했고요. 끝나고 친구들이랑 또 청년다방 먹었습니다.